안녕하세요. 김정민 퍼스널 트레이닝 스튜디오 JM 워크 유튜브 영상 김정민입니다. 즐거운 토요일. 와우! 와우, 정말 날씨가 이제 여름 같습니다. 아, 정말 무더운데요. 자, 오늘 토요일 저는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문화 생활을 하기 위해서 노원을 출발해서 잠실로 이제 이동을 하려고 합니다. 안전 운전! 와우! 내 be right we'll 어, 지금 이제 지하 주차장에다가 주차를 하고 올라왔습니다. 어, 여기가 지금 어디냐? 여기가 어디냐면요. 자저자저 자, 저 위에 보이셨어요 지금 롯데 타워 밥 먹으러 갑시다 자 이제 식사를 하러 왔습니다 자 어디에 왔을까요 자 한번 같이 가시죠. Texas night We're growing up We cut up 어, 즐거운 토일, 요 어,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반만의 문화생활, 어, 노원에서 잠실로 한번 발걸음을 해봤습니다. 자, 이제 저는 어, 노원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도 어, 사랑하는 사람, 가족 또는 친구들과 함께 여유있는 그런 즐거운 주말을 보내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는 김병민 포스터스튜디오 J.M. 워커 유튜브 영상의 김병희였습니다 와! Looking up, I'm counting every star with you.